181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그거 나오는 거 보니까 활용 나오는 거 보니까 끝날 무렵이죠. 즉 9년 일정한 비율로 생산량을 증가시킵니다. 일정한 비율 증가시킨다. 우리가 지수에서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일정한 비율, 비율을 일정하게 증가시키면은 계속 같은 숫자를 갖다가 곱하는 거라는 거 잊지 마세요. 10% 증가시킨다, 1.1씩 곱해진다, 이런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되셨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처음 생산량이 A였으면은 그 다음 해에는 뭔지는 몰라도 A 곱하기 X, 1년 뒤에, 2년 뒤에는 A 곱하기 X의 제곱이었던 거예요. 즉 9년 뒤에는 AX의 9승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일정 비율, 그 비율, 내가 곱하는 숫자 그걸 갖다가 뭐 1 더하기 R 이렇게 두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그냥 두세요. 그게 원래 생산량의 1.5배가 된답니다. 즉 1.5A는 AX의 9승이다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즉 X의 9승은 얼마다? 1.5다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자, 이제는 여기에서 우리가 이 X값을 갖다가 찾아내야 되는 거거든요. 얘네들을 갖다가 사용해 가지고요. 즉 뭐 얘네들 어차피 보고 있으니까 로그 베이스 10을 갖다가 다 이용하는 거니까 로그 베이스 10을 갖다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1년 뒤, 2년 뒤, 9년 뒤 맞죠? 그래서 9년 후에 1.5배. 예, 맞습니다. 그래서 9 로그 x는 로그 1.5입니다. 로그 1.5를 해야 되는데 로그 1.5 값을 갖다가 일단은 바로 못 찾죠. 근데 로그 2 줬고 로그 3 줬어. 엄마야, 로그 2 빼기 아니지. <laughs> 로그 3 빼기 로그 2 해주시면은 얘가 얼마다? 로그 2분의 3이니까 1.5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즉 0.3 빼기 0.48 빼기 0.3, 0.16이 되게 되는 겁니다. 즉 요거 값이 0.16이었던 거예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로그 x는 그래서 얼마다? 0.0, 잠시만요. 이거 8이었었어야지 말이 되는데. 8, 8, 8, 8, 8, 8, 8.
아, 이 미친놈아. 0.18이죠. 예, 0.18. 그러면 여기 0.18. 그러면은 0.02 나오게 되네요. 깔끔하게. 즉 x는 얼마다? 1.05였던 겁니다. 자, 이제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10%면 매번 얼마씩 곱하죠? 1.1. 1%면은 얼마씩 곱해야 될까요? 1.01. 그죠? 즉 1.05를 곱한다라는 거는 몇 퍼센트씩 증가하는 거죠? 5% 끝. 되셨어요? 자, 바닷물 속으로 내려갈수록 빛의 세기가 줄어들어 점점 어두워지는데 일정한 비율로 밖에 문제 안 나옵니다. 세기가 줄어들어 해수면으로부터 2m를 통과할 때마다 빛의 세기가 10%씩 감소한답니다. 즉 빛의 세기가 해수면에서부터 빛의 세기의 40%가 되는 지점은 이라고 했어요. 되셨어요? 즉 얘는 감소하니까 0.9씩 곱해줘야 되는 겁니다. 처음 세기에다가. 즉 처음 세기를 갖다가 뭐 우리 앞에서 I라고 표현했었나요? 뭐 그거는 모르겠고, 그러면은 2m 들어가면은 0.9i가 되게 되는 거고, 4m 들어가면 0.9의 제곱 i가 되게 되는 겁니다. 즉 이런 식으로 2m씩 몇 번을 내려가야 되느냐, 즉 몇 번을 내려가야지 0.4i가 되냐는 거죠. 즉 0.4i는 0.9씩 몇 번, 몇 번인지 몰라요. i여야 하냐 이거죠. 되셨어요? 즉 요렇게 요렇게 나눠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뭐 그냥 로그 씌웁시다. 그래서 로그 베이스, 왜냐하면은 상용 로그 썼으니까요. 그죠? 그러면은 로그 씌우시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냐 하면은 10분의 4였던 거니까 로그 2 로그 2 빼기 1은 x에다가 2 로그 3 빼기 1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즉 2 로그 2는 0.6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그래서 마이너스 0.49는 얘는 0.48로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0.96에서 빼기 1이니까 0.04네요. 마이너스 0.04 x였던 겁니다. 즉 x는 얼마? 10입니다. 되셨어요? 자, 근데 잊지 마세요. 이 x라고 하는 거는 2m씩 몇 번 내려가야 되냐? 10번 내려간다라는 겁니다. 즉 해수면으로부터 몇 미터 지점? 20m 지점이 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예.
183번이요. 어느 세균을 갖다가 일정한 온도에서 배양하면은 30분마다 그 수가 2배씩 증가한답니다. 즉 얘는 뭐 160마리가 있고 그냥 13시간 후 몇 마리가 되는지를 갖다가 물었으니까, 즉 160이고 K시간, 요게 2시간 지날 때마다 2시간 지나면은 160 곱하기 2고 여기에서 또 2시간 지나면은 160 곱하기 이거의 2배, 2의 제곱이고 등등등등. 즉 2시간씩 몇 번 지났냐라는 거지. 즉 160 곱하기 2의 K승 했는 게, 2의 13승 이 그 13시간 후 마리수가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즉 이거를 30분, 아니 2시간이 아니고 30분씩 몇 번 지났냐. 그래서 아유 미친놈아. 그래서 30분, 아니 그러니까 13시간이면은 30분씩 26번이죠. 26 요렇게요. 되셨어요? 요 마리수를 갖다가 묻는 거거든요. 이때 그리고 이게 10의 K승 마리가 된다고? 이것도 뭐 개소리야? 즉 이게 10의 K승이랍니다. 그럼 뭐 얘 말대로 가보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K를 갖다가 찾아라고. 예, 그럼 뭐 찾아봅시다. 그러면 양변에 로그 씌워봅시다. 즉, 얘는 160이니까 16 곱하기 10이었던 거잖아요. 그죠? 즉, 4, 로그 베이스 2로 씌우시면은 4 로그 2 더하기 1 더하기 26 로그 2가 나오게 되고요. 얘는 K다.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그러면은 30 로그 2인가요? 요렇게 1 더하기 30 로그 2가 K였다. 그러면 30 로그 2는 얼마로 계산해 주시면 된다? 9, 즉 10시간 요렇게요. 그럼 10시간 되면 이것도 근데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래서 이게 그러면은 10의 10승이라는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이걸 로그, 우리가 로그, 상용 로그 표를 갖다가 보시면은 로그 2라고 하는 거는 여기 앞에 있나요? 죄송합니다. 금방 갈게요. 로그, 상용 로그, 정말, 로그 A씨. 로그 2라는 거는 일단 0.3010이 돼야지 조금 더 근사값이 나오게 되고요. 사실 이거는 무리수라 가지고요. 그죠? 무리수기 때문에 우리가 소수점 넷째 자리, 다섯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나온 숫자들이기 때문에 근사값들입니다. 되셨어요? 예, 그래서 이건 좀 별로 안 좋은데. 그래서 요거는 대략 대략 비슷하다. 그냥 요 정도로 가셔야지. 이거는 잘못하시면은 괜히 혼동되십니다. 예. 절대 이거 나올 수가 없지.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